The Master Seminary의 영상을 통해 존 맥아더 목사님은 어떻게 설교를 준비하고 전달하였는지에 대해 배우기 위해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설교가로 꼽히는 사람은 과연 매주 강단에 서기 위해 어떻게 준비할까요? 지금부터 빈 종이 한 장이 어떻게 강력한 설교 한 편으로 완성되는지 존 맥아더 목사님의 그 치열한 일주일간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시작은요, 놀랍게도 글쓰기가 아닙니다. 바로 성경 본문 그 자체에 완전히 빠져드는 것, 즉 몰입해서부터 시작됩니다. 맥아더 목사님의 첫 번째 단계는 아주 간단합니다. 본문을 수없이 반복해서 읽는 거예요. 본문이 머릿속을 가득 채워서 심지어 책상을 떠나 있을 때조차 그 말씀이 머릿속에서 계속 굴러다니게 만드는 거죠. 바로 여기서부터 깊은 통찰이 시작되는 겁니다. 본문에서 어떤 의미를 이끌어내기 전에 그는 먼저 단어 자체를 이해하는 과학의 과정에 집중합니다. 헬라어 사전 같은 도구들을 사용해서 모든 단어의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는 거죠. 이렇게 해석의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다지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가 이 과정을 신체적인 행동으로 묘사한다는 겁니다. 본문을 분석하는 과학적인 작업을 할 때는 의자를 바짝 앞으로 당겨 앉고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고 종합하는 예술의 시간에는 의자를 뒤로 젖힌다고 말이죠. 분석과 묵상, 이 두 가지 상태를 오가는 모습을 정말 잘 보여주는 비유 아닌가요? 자, 이렇게 본문을 확실하게 파악하고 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과거의 지혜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죠. 그는 보통 열두 개 정도의 주석을 읽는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이 과거의 조명을 받기 위해서죠. 핵심은 이거요. 그는 수세기에 걸쳐 쌓여온 역사적인 이해의 흐름 위에 굳건히 서기를 원한다는 점입니다. 이 말 한마디가 그의 설교 철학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그에게 새로움은 추구해야 할 목표가 아니라 오히려 경계해야 할 위험 요소인 겁니다. 자신의 해석이 과연 성령께서 오랫동안 교회를 인도해 오신 그 방식과 일치하는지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가 주석에서 찾는 가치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수세기 동안 쌓여온 신학적인 깊이를 더하고 복잡한 구절에 대한 명료함을 얻고 또 다른 성경 본문과의 풍부한 연결점을 발견하는 것. 혼자서는 결코 볼 수 없었던 더 넓고 깊은 그림을 보게 되는 셈이죠. 자, 이제 이 단계까지 오면요. 그의 노트는 온갖 아이디어들이 뒤섞여서 본인 표현으로는 완전한 혼돈 상태라고 합니다. 이제 이 혼돈 속에서 질서를 만들어낸 시간입니다. 그는 외부에서 어떤 특별한 구조를 가져와서 본문에 억지로 씌우지 않습니다.
대신 성경 저자가 이미 논리적인 주장을 펼치고 있다고 믿고 자신의 역할은 그 논리의 흐름을 충실히 따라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그의 설교 개요는 거의 항상 본문의 구절 흐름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에서 첫 번째 요점을, 사 절과 오 절에서 두 번째 요점을 찾아내는 식으로 성경 저자가 기록한 그 논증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뼈대가 어떻게 하나의 완성된 메시지로 다듬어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개요가 완성되면 드디어 초안 작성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가 강단에서 그대로 읽을 원고를 쓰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서론에서부터 결론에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이 논리적으로 매끄럽게 연결되는 하나의 길을 만드는 데 집중하는 거죠. 이 착륙 유도등이라는 비유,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의 노트는 대본이 아닙니다. 실제 설교라는 비행 중에 올바른 항로를 벗어나지 않도록 지켜주는 핵심 포인트, 일종의 신호등 역할을 하는 셈이죠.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같은 회중에 설교를 해왔기 때문에 그는 늘 쓰던 진부한 표현을 피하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합니다. 구체적이고 신선한 문장을 직접 기록해서 자신의 언어가 항상 날카롭고 생동감 있게 유지되도록 하는 거죠. 드디어 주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 모든 치열한 준비가 강단 위에서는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요? 바로 이 지점이 그의 설교 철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성경을 오늘날 우리 현실에 억지로 끌어와 맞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정반대죠. 오늘을 사는 우리를 성경이 쓰여진 그 고대의 세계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 옛날의 계시가 어떻게 오늘 우리의 문제에 답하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 말 한마디가 그 철학을 정말 완벽하게 보여주죠. 설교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본문의 세계로 함께 떠나는 능동적인 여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강단에서는 이게 아주 역동적인 세 부분으로 이루어진 대화가 되는 겁니다. 설교자는 회중과 성경을 번갈아 보고 회중은 설교자와 자신의 성경을 번갈아 보죠. 설교자 혼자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성경이라는 텍스트에 함께 참여하는 겁니다. 일주일 내내 이렇게 치열하게 준비하는 궁극적인 목표, 이 모든 수고 뒤에 숨겨진 단 하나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화려한 언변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거나 해박한 지식으로 깊은 인상을 남기기 위함이 아닙니다. 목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단순하고 또 훨씬 더 심오합니다. 바로 이것이 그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는 예배가 끝난 뒤 회중이 오늘 존 맥아더 설교 정말 좋았어! 라고 말하며 돌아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대신 아, 이제 그 본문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 라고 말하기를 원하죠. 한 주 동안 자신이 겪었던 그 놀라운 발견의 여정을 회중들도 똑같이 경험하게 해주는 것, 그것이 그의 소망입니다. 결국 그의 모든 준비와 설교는 이해라는 선물을 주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만약 우리의 목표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이처럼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라면 말씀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와 듣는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우리 모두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